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산 밑에 있는 밭입니다. 40년 동안 농사를 짓지 않아서 묵밭이었는데 3년 전에 굴삭기를 동원해서 칡덩굴, 찔레나무 등등 완전히 산으로 변했던 것을 다시 밭으로 돌려놨습니다. 와, 저기 또 새끼 고라니가 튀어갔는데 고라니 놀이터입니다. 여기는 멧돼지도 가끔 내려오고 우리 조상들이 여기다 서당을 세워서 한문을 가르치던 곳입니다. 200년 동안 운영하다가 산 짐승들이 매일 내려와서 그래서 한 120, 30년 전에 현 서당터로 옮겼습니다. 그 이후에 농사를 우리 집에서 쭉 이어왔는데, 야, 찔레나무, 칡덩굴 엄청 많았었죠. 그것을 굴삭기로 전부 파내고 다시 제가 농사를 지으면서 고라니라든가 멧돼지가 내려오기 때문에 명이나물 산마늘 밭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올해 5년차 사다 심었는데 꽃이 폈죠? 이제 씨가 맺혀서 조만간에 이제 이 밭으로 씨를 전부 날려 보낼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밭도 내년부터는 완전히 명이나물 밭으로 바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작년에 4년차 명이나무를 옮겨 심은 곳인데 이제 5년차죠. 여기도 꽃이 엄청 폈죠? 와, 꽃이 엄청 폈습니다. 이제 여기서도 씨앗이 맺었다가 바닥으로 전부 날려버리겠죠. 명이나물 밭에는 특히 개망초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개망초는 제초제를 뿌려서 다 잡아줬는데 쇠뜨기는 죽지 않고 있죠. 한 번 더 뿌려줘야 할 것 같습니다. 어제 이곳에서 작업을 좀 했죠. 남은 호박들을 여기다 심었습니다. 어제 봉이 호박과 단호박을 여기다 8포기 심었는데 어제 분명히 배터리를 확인했는데 집에 와서 편집하다 보니까 전부 헛수고한 거죠. 촬영분이 없습니다. 와, 어떻게 된 거지? 분명히 확인하고 촬영을 했는데 촬영분이 없어서 어제 명이나물 밭에서 작업하던 호박 심기는 전부 날려버렸죠. 그래서 오늘 다시 와봤습니다. 명이나물 밭이 서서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한 3, 4일 된 것 같은데 이곳이 무슨 짐승의 똥인고 하고 보니까 고라니는 토끼똥 마냥 서리태 콩 마냥 여러 개로 나오죠. 이것은 보니까 담비나 쪽제비나 다른 동물 같습니다. 아마 담비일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 하여튼 고라니, 멧돼지, 담비, 이곳은 야생동물의 놀이터입니다. 그래서 다른 작물은 힘듭니다. 그래서 저쪽은 고사리밭, 이쪽은 명이나물 밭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올해 3년차인데 명이나물 밭도 내년에는 본격적으로 명이나물 밭으로 바뀌어갈 것 같습니다. 페트병으로 바람개비를 만들었는데 바람이 불지 않으면은 움직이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두더지가 여기 길이 있죠. 두더지가 이쪽으로 해서 요 앞에까지 갔다가 방향을 틀었죠. 이렇게 방향을 틀어갔는데 어제 모캡이라는 토양 살충제를 이렇게 고추대로 구멍을 뚫어서 잔뜩 넣었죠. 그러면은 방향을 틀거나 피해서 간다고 하죠. 그리고 어제 이렇게 후라보노 껌을 넣어줬습니다. 나무 젓가락이나 비닐 장갑을 끼고서 넣어줘야 됩니다. 이 두더지란 놈이 아주 후각이 발달했기 때문에 사람 냄새가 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라보노 껌이라든가 풍선껌을 넣어주면은 냄새를 아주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더지가 먹으면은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후라보노 껌이나 풍선껌을 먹으면은 소화가 안 돼서 죽는다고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 확인된 사진은 못 봤지만은 이렇게 어제 토양 살충제를 넣어주고 또한 후라보노 껌을 사람 냄새가 안 나게끔 나무젓갈로 해서 넣어줬습니다. 나중에 이제 두더지 시체가 나오면은 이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하여튼 두더지가 여기저기 많이 뒤지고 다닙니다. 오늘은 고사리 밭에서 고사리 좀 뜯으러 왔습니다. 5월인데도 고사리 뜯을 게 많이 나오고 있죠. 이것도 3년 전 다시 밭으로 돌려놓으면서 지리산 고사리 뿌리를 사다가 심었는데 작년에는 2년차죠. 풀과 고사리가 한번 싸워봐라 해서 방치를 했더니 7월 되니까 개망초가 3m, 한 대충 2m 50 정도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고사리 반 풀반이 되어서 할 수 없이 예초기로 전부 쳐버렸습니다. 이것이 개망초 줄기죠. 이제 퇴비가 되어 가는데 개망초를 전부 예초기로 잘라줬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봤더니 고사리의 압승이죠. 90% 정도는 고사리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고사리 밭으로 거의 완성돼 가죠. 내년에도 여기는 이제 100% 고사리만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것도 보니까 개망초가 가끔 있죠.
개망초가 있어도 고사리 잎에 가려서 이곳을 삐져나오려고 하다 보니까 줄기가 약해지죠. 그래서 이렇게 뽑으면은 아주 순순히 따라 나옵니다. 이 지하 세계에서도 지금 고사리하고 개망초 이 잡풀들이 싸우는 중이죠. 고사리 뿌리가 이 개망초를 비롯한 풀들의 뿌리를 아주 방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제대로 못 크죠. 그래서 올해부터는 완전히 고사리의 완성입니다. 술술 뽑히죠. 내년부터는 풀도 이제 고사리 때문에 나오지를 못하겠죠. 고사리밭 조성 성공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쪽은 고사리밭, 저쪽은 명이나물 밭으로 완전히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고사리를 뜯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뒤늦게 고사리가 많이 올라오죠. 오늘도 이렇게 고사리를 또 꺾어 갑니다. 고사리가 꽤 나옵니다. 여기도 고사리 아주 실하죠. 이 정도 뭐 여기도 고사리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고사리가 뒤늦게 막 올라옵니다. 이제 개망초는 아주 힘이 없습니다. 가끔 개망초가 보이는데 쑥쑥 뽑힙니다. 이제 뭐 아무 힘없이 자수하는 수준이죠. 저 자수할게요. 살려주세요. 안돼. 이 정도면 뭐 가만 놔줘도 내년부터는 나오지 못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고사리가 뒤늦게 많이 나와 이거. 여기 맛있게 생긴 고사리가 쭈루룩 있죠. 아주 부드럽습니다. 이 정도 고사리면은 중간에서 꺾어도 부드럽죠. 가끔 길다란 개망초가 있어도 위에서 잡아다니면 쑥 뽑히니까 기분이가 아주 좋습니다. 개망초가 아주 희마리가 없어졌어요. 이거 쭉 딸려 나오죠. 완벽한 고사리의 승리입니다. 지리산 고사리가 세종시까지 건너와서 풀을 제압하고 자리를 거의 다 잡았습니다. 내년부터는 뭐 완전히 지하세계를 고사리 뿌리가 장악하게 되겠죠. 아주 배가 부릅니다. 명이나물도 내년부터는 이쪽에 한 150평, 여기 밭도 한 200평 됩니다. 그리고 길 옆에 250평 해서 450평을 농사짓고 있는 소작농입니다.
이제는 개망초가 겁나지 않습니다. 쭉쭉 딸려 나옵니다. 아주 줄기가 가늘어졌죠? 엄청 가늘어졌어요. 햇볕을 받으려고 쭉쭉 키만 컸지 희마리가 이제 없어졌습니다. 고사리가 완벽한 승리를 거두고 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풀반 고사리 반이었던 이 고사리 밭이 3년 차에 들어서 90%는 고사리가 점령하고 있습니다. 완성이죠, 완성. 내년부터는 100% 이곳이 고사리 밭으로 점령할 것으로 보여지고, 이 나머지 150평은 명이나물 밭으로 변화할 것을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고라니가 그래도 명이나물을 뜯어먹기는 하지만은 많이는 뜯어먹지 않습니다. 아마 소화제로 가끔 뜯어먹는 것 같은데, 고사리밭 50여 평에 이쪽 명이나물 150평, 200여 평의 밭이 처음 계획대로 점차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아주 배부른 아침입니다. 이제 고라니가 아무리 여기 와서 설쳐도 멧돼지가 와서 난동을 부려도 고사리는 먹지 않겠죠. 그리고 명이나물도 그렇게 크게 피해를 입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산밑 이곳 200여 평의 밭에는 고사리와 명이나물로 점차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결국은 고사리가 승리했습니다. 3년차에 완벽한 승리였고, 이제 내년부터는 명이나물도 풀을 전부 이기고 명이나물 밭으로 변해갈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따온 고사리입니다. 7차례 따온 것 같은데 지금까지 깨끗이 물로 씻어서 삶은 물에 데쳐서 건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내년부터는 양이 많아지면은 고초 건조기로 건조시키면 빠르겠죠. 올해까지는 이렇게 뜯어오는 대로 삶아서 말려서 묵나물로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물이 팔팔 끓고 있죠. 데쳐서 바로 널도록 하겠습니다. 팔팔 끓는 물에 이렇게 고사리를 넣었다가 숨을 죽인 다음에 바로 찬물로 이렇게 또 깨끗이 씻어줘야 독소가 빠집니다. 고사리 한 수코리를 이렇게 데쳐서 찬물로 씻은 다음에 이렇게 채반 위에 얹어서 그늘에 말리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